미션 감사합니다. 내가 퓨즈를 딱 했잖아. 그럼 출구 위치를 계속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계속 보여주는 건커녕 절대 안 보여주니까 내가 지하로 내려가도 내가 출구를 찾는 시간 동안 살인마가 퓨즈 박스로 와서 퓨즈 박스 조져놓는 게 더 빨라버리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야. 바로 살인마 근처에 있네요. 뭐 이런 개사기 위치가 다 있지? 퓨즈 누가, 아이씨, 누구야 퓨즈. I want 퓨즈. 어? 이거는? 이거 보통 저렇게 자동차 있는 곳에 바로 출구 있지 않아요? 저기 있네. You have 퓨즈?
Already open. What? Have what?
퓨즈, 퓨즈, 퓨즈 박스, 퓨즈. Come on, 퓨즈, come on. 퓨즈, F U S E, 퓨즈.
Fuse?
어 그래, 퓨즈. Come on, 퓨즈.
No, I don't have my fuse yet.
아이, get out. I want 퓨즈 탈출. Understand? 여기 안에 있나봐.
Did you find the fuse?
Not find. You help me. Find 퓨즈. Go go. No!
I had to leave.
No! You, you 배신자. You 배신자.
Chainsaw Man followed me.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nice. Basement. 빨리 빨리 시점, 시점, 시점 왜 이래 시점.
Nice.
Go, basement go. Where? Basement where? 다 됐어, 다 됐어. 미션 다 됐어. 보통 우물 밑에 basement 출구가 있지. 첫 시도에 끝내나요? 출구, 출구 어디야? Where? 아이씨, 팔. 아이씨. What the.
I go. I should have left.
아, 눈앞에서 놓쳤어. 다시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는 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시 가. 다시 가. Run. 다시 가. 우물 어딨어? 우물. 아니, 니김이 씨팔. 우물 어디 감? 아, 쟤 나갔어. 살려, 살려, 살려. 우물! 빨라! 아우, 꺼져, 이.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아까 알잖아, 길 알잖아.
뭐야! 왜 또? 아, 왜, 아, 왜 또?
Oh no, you should have left.
Why? Why? 아, 미친.
I go.
어머, 나도 모르겠다 이제. I want health juice. 나 이거 근데 물약 없으면 죽어요. 올라가도 죽어. 여기서 왜 존버를 타, 이씨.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Health low, health low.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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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 run.
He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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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here? Run!
I don't know. I don't know.
Run!
I don't know.
오케이, 오케이! Wow! Wow! Wow!
Nice.
Nice! Nice! 지지! 온다. Coming! Killer coming! Come on. Come on. 그래도 나가. 어, 수고링. 와봐, 와봐. 저, 저러면 쟤들도 못 오잖아. 그치? Come on, man. Come on, man. 헤헤헤. <laughs> 멍충, 멍충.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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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No, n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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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침착해, 침착해. 다 땄어, 다 땄어. 됐다. 뭐야, 뭐야, 왜? 뭐 이중잠금 장치, 뭐 이런 개사기 같은. 이거 살인마 스킬인가 설마? 아, 개극혐이네. 두 번 따야 돼. 하지만 그걸 해냅니다. 어, 수고링. 미쳤다리. 야, 미쳤다리. 와봐, 와봐, 이 새끼들아. 와봐. 오면 나가야지. 와보라고 이 새끼야. 와보라고 이 새끼야. 오케이. <laughs>